넌 진짜 복지사다, 복지사야.
진짜.
여기, 여기 흰머리만. 부분 흰머리만.
와.
여기 옆에도?
저기만. 저기만 난다니까, 저기만.
뿌리만 한번 더 해봐. 뿌리 염색.
오, 신기하네.
어, 그런데 여기만.
어, 요 옆에만.
응.
그때 하고 안 하신 거예요? 부산에서?
오, 그렇지. 아니지, 그래도 한 번 더 했지.
어.
한 번 더. <gasps> 어머, 어떡해.
아, 보름에 한 번씩 해야 돼.
아.
중년 김준호 씨. 복지사.
근데 내가 볼 때는 여행은 멤버인 것 같아. 친, 친구들끼리 가니까 좋은 거야.
아. 그치. 그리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, 잘 맞는 사람들하고.
맞아.
또 가고 싶은 데를 좋은 멤버와 다 갔을 때.
그치. 아.
기쁨 두 배.
응. 아, 근데 진짜 너무 좋은 추억이시겠다. 같이 준호 선배님도 만나고.
누님들 진짜 부러워.
음.
오래된 친구들이잖아요.